1대1 투혼 자기 전에 한 놈만 팬다. 자, 보통은 이렇게 되면 고수랑 하기 마련이거든요. 임덕이의 꿀잠 자겠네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몇 분 코스로 보내드릴까요? 이미 이길 때까지 코스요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자신 있으신가봐요. 전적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전적으로 게임하다가 님처럼 맞아 뒤지는 거예요. 누구한테 뒤지게 맞아본 경험이 없는데요. 해본 적은 있어도 쳐맞아보면 알 거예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갑니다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오. 자, 일단 질럿으로 조금 때려주면서, 자, 이제 한 마리 더 오거든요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자, 일단 질럿으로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최대한.
미네랄이
자, 셔틀 수고요. 안 쫄아? 마당으로 갑니다. 안 쫄아? 와하이! 인수레가 요란하긴 해요. 이 위험해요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아니 여기를 이렇게 내준단 말입니까?
미친 행동이죠, 이거는. 예. 아, 몇 캠프. 자, 이걸로 웹 활용으로 이제 좀 약간 혼쭐을 내줄 예정인데, 빌드 실험이나 하려고요. 어? 타이밍이, 좀 예리해요, 예리하긴, 지금. 갑니다. 여기서 이제 웹 출동! 삐뽀! 자, 삐뽀! 자, 마인으로 뭐 다 죽어도. 자, 근데 병력이 이미 상당히 많아요. 자, 물량으로 씹고 그냥 내려가 버리기. 자, 마나 되는 놈들만 일단 좀 약간 선별을 해볼게요. 마나 되는 놈들. 하나, 둘, 셋. 그냥 마인 밟고 가줍니다, 이거. 요거 다 그냥 웹 한번 또 써주면 되는 부분이고. 자, 어디 갈 데가 없을 텐데, 이거. 또 여기다가 또 해버리면은 <laughs> 가둬버리고. <laughs> 개꿀. 오허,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? 오, 야, 이놈 봐라? 볼머를 이렇게 먹고 있었네? 이래서 겸손이 중요한 겁니다. 자, 올라가고요. 바로 그냥 이렇게 병력들 올라가서 또, 자, 처리해주는데, 자, 웹 한번 써주고, 이것만 해도 좀 약간 정신이 삐까번쩍이에요. 여기서도 지금 7시도 마찬가지로 때려주면서 웹 한번 또 써주고요. 웹 한번 또 써주고, 자, 또 한번 써주고, 자, 이제 유유히 빠져나갑니다. 유유히. 자, 여기는 뭐, 야, command 못 내리게! 야, command 못 내리게! 자, 이거 내리고 싶거든? 자, command 못 내리게 zealot으로 막아주면서. 자, command 날라가요! 자, 좋습니다. 좋아요.
자, 병력들 또 한번 여기 오는데 probe는 그냥 가다가 회군시켜버리면 그만이고. 자, 이번엔 dragoon corsair 조합입니다. 이제 zealot이 딱히 필요가 없어요. 웹이 다 형성이 됐기 때문에. 자, 한번 또 다시 한번 또 가볼게요. 야, 잠깐만. 아, EMP 아픈데? 아씨. 자, 정면에는 지금 뭐 현재 막을 게 딱히 없는 부분이라. 자, 한마디만 딱 가서 웹 걸어주겠습니다. 웹 걸어주고요. 자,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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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웹 좀 걸어주면서. 아, 웹 한번, 웹 한번, 예. 아니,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예. 자, 시원하게 딱 좋습니다. 자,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웹 맛있죠? 야무지게 또 때려주고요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이미 못하는 거죠. <laughs> 바로 이러면서 또 1승? <clears throat> 어? 초반에 무시한 거 누구? 이번에는 네가 먼저 깝쳤잖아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뭐라고요? 제가 뭐라고 했죠? <laughs> 그래도 이 정도 실력차 보여줬으면 사실 다음 판부터 더 심하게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얻어맞는 경우가 대다수임. 언제 끝난 거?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그 논리면 나도 질럿 대충 안 싸웠으면 초반에 끝났는데? 핸디캡으로 그러면 APM 200대로 맞춰줌. <laughs> 어?
올. 자, 생더블에 내 다음 커세어 관광. <laughs> 어! 와우! 올. 본진 한번 난입 시도해볼까? 아! 자신 있어? 자, 한번 붙어, 그냥? 남자답게? 사나이답게? 자, 사나이답게 그냥 붙어버리세요, 그냥. 어? 자, 그냥 녹습니다. 그냥 녹아요. 대답. 형은 있잖아. 너가 무리 안 하고 수비하는 걸 추천해. 이거나 먹고, 이거나 먹고, 이거나 먹고, 이거나 먹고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발길이 멀기 때문에 여기도 좀 싹싹 정리해주고.
교전 중입니다.
태워! 에라이 시탕! <laughs> 자, 4로보틱스까지 해주면서요. 여기 스톰 한번 이거나 막아버려! 룰루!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바로 아웃해 버립니다. 이거 멘탈이 뭐. 저그 해줄게, 그 대신. 그럼 풀 파워로 해줘? 아유, 야, 화가 단단히 났어요, 아주 그냥. 열심히 해봐. 잠 자야지. <laughs> 안 잘 거야, 평생? 밑밥이 아니고, 걱정해주는 거지.
One hatchery lair예요. 이번 판도 뭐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테란들한테 주는 선물 같은 달콤한 빌드거든요. 오호, 이놈 봐라. 빌드 뭘까요? 궁금하죠? 궁금하겠죠? 야야야, 이거 내려가. 뭘까요? 여기다가 이제 lurker 변신을 딱 해버리면, 자, 과연 방어가 어떤 식으로 형성이 돼 있을지. 오야, 뭐야, 앞마당이 없어? 그럼 나가, 임마! Hi? 자, 졸라게 빠르기 때문에, 지금 정신 못 차립니다, 이거. <laughs> 졸라게 빠르기 때문에 그냥 바로 나가버리기. 5분 컷! 수고, 수고. 할 수야 있지. 근데 너가 이길까봐 걱정이지. 고나해. 와, 또 3픽한테 또 저렇게 또 화풀이하는 거 보세요. 딱 빌런 애들 보잖아요? 그냥 지나가는 행인한테 그냥 시비 거는 게 일상이에요. 일상. 데일리라니까요. 데일리. 압도적으로 맞기, 비굴하게 맞기. 선택해. 어떤 결과가, 8배럭 왜? 천천히. 이거는 좀 약간 보릿고개가 예상이 됩니다. 이거 일단 드론 이렇게 뒤로 가서 막아주면서, 오호. 자, 근데 뒤쪽에 마린 못 오게 막아주면서, 저글링 나오는 순간에 이거 덮쳐야 돼요. 나오는 순간에. 자, 잡아주면서, 자, 드론 때리면은 이것도 도망가지고, 이런 식으로. 자, 벽을 느끼게 깔끔하게 막아줬습니다. 깔끔하게. 드론 뭐 한 마리 정도만 잡히고. 8배럭도 레벨이 돼야 쓰는 거거늘. 쫄아가지고 일꾼 또 튀어나온 거 보세요. 앞마당도 못 먹습니다. 이 벌레 같은 놈. 이번엔 무슨 실수를 했나? 듣고 갈게요. 한 번 더. 또 한 번 더. <laughs> 제대로. <laughs> 오호! 개념이 상당히 없구만. 자, 하이브까지 바로 넘어갑니다. 지금 하이브도 굉장히 빨라요. 이거 여태까지 뭐 많은 친구들이 저한테 맞았었던 그런 류의 지금 이제 빌드를 가지고 있는데, 퀸 하나 딱 찍어주고, 공방 승률 50% 애들한테만 사용하는 빌드. 이거나 먹어라 임마. <laughs> 스트라이크! 자, 미네랄이 잘 안 보이죠? barrack 5개, starport 올라가고 있고. 우후! 아! 한 방 더! <laughs> 한번 남자는 자신감이기 때문에, 자, 이거 ensnare 한번 싹 뿌려주면서, 자, ensnare 한번 싹 뿌려주면서, 자, 빠베 상대로 그냥 한번, 자, 쌈싸 먹어버려! 는 개노 같고요. 다시 한번 더 앞마당에다가 끈끈이 해체, 끈끈이 해체.
여기도 병력들 갖다 놔주면서 야, 야야야야, 자, 그래도, 약간 좀 곤란하게 하는데, 병력들 vessel 나와가지고 시야를 다 제거해놓은 상태라서, 어허, 자, 액체. 자, 그 다음 한번 쌈 싸 먹어볼까요? 쌈 싸 먹기 들어가고요. 저글링 상당히 세졌기 때문에 이렇게 또 녹아버린단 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다시 끈끈이 액체, 여기도 끈끈이 액체, 그리고 여기도 바로 parasite로 또 걸어주면서 인간 맵핵 수준으로다가, 자, 또 여기 가라앉아 버리는데 못 내리죠. 자, 어? 없어질 때, 스캔이 없어질 때 이렇게 한 번 더 싹 태워주면서 들어가 볼까요? 여기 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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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또, 자, 저글링들 가주면서 여기 또 본진 난장판 피워주면서 좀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여기 또 인스네어 뿌려주면서, 자, 저글링 3위업까지 됐기 때문에 마린들 메가리를 못 쳐요. 이거나 먹고. 왜? 벽 느껴져 이제? <laughs> 이렇게 또 200회까지 만들어주기 성공했습니다.